네, 강프로입니다. 네이버 보겠습니다. 자, 네이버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십이월 삼일 기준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예요. 네이버를 보면서 왜 이거밖에 안 빠질 이렇게 얘기를 하면 조금 의아해 하실 것 같은데 여러 가지 호재거리들이 있었죠. 근데 주가가 오르지 않은 것 같아. 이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십이 년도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네이버만 그런 게 아니라 카카오까지 같이 하락을 했어요. 네이버와 카카오는 연관성이 있죠. 한국의 로컬 기업으로서는 거의 뭐 압도적이죠. 소프트웨어 쪽으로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 네이버, 카카오 모두 이거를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주봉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주봉으로 보면 어때요? 이십일, 이십이 크게 빠졌죠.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해야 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볼게요. 이번 정부에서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 에이아이 투자는, 즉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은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이아이를 한국에서 무언가 발전시켜 나갈 수 있고 소프트웨어적으로 밀고 갈 수 있는 거, 네이버하고 뭐가 있나요? 카카오예요. 우리가 여기서 이런 큰 움직임 자체가 바뀐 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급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자꾸 생각을 하는데 카카오 한 달 동안 외국인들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어요. 매도가 잡혀 있죠. 순매도가 잡혀 있긴 하지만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네이버를 보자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 어때요? 외국인들이 매수세로 전환하기는 했지만 한 달 동안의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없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매도하고 있죠. 순매도가 잡혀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이걸 생각해 봅시다. 주식시장은 제가 선반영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가격적인 부분이 먼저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과정에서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십조 원에 달하는 매도 물량이 한 달 동안 나왔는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실제 주가 움직임을 보면 떨어지고 이십이 평을 회복하는 정도까지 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걸 생각해 봅시다. 하이닉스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미국에서 에이아이 투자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고 에이아이 투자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건 미국 주가도 좋다는 겁니다. 그럼 미국 주가에 대한 부분을 보면 십일월 달에 조정을 받기는 했지만 이십이 평 바로 회복했고 이십이 평 회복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매물 소화 과정이 있었지만 미국 시장은 계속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다는 건 엔비디아도 조정을 받았지만 조정폭이 이제 다 나왔다는 게 되죠. 왜? 나스닥 자체가 이십이 평을 회복을 했으니까. 그럼 뭐예요? 나스닥이 이렇게 올라왔다. 에이아이 투자는 계속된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죠. 네이버의 주가도 기간 조정에 대한 부분이 거의 다 끝났다. 그리고 이렇게 기간 조정을 길게 받은 이유는 과거에 있었던 여기 폭락 구간에 있었던 악성 매물이 계속 존재했기 때문인데 그 악성 매물을 받아내는 시간이 유월달 신고가 이후에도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달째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 정도는 이해를 해야 돼요. 이 정도는. 왜 그럴까요? 너무 크게 빠졌거든요. 근데 이렇게 크게 빠졌었던 원흉이 카카오의 아이피오입니다. 아이피오. 그쵸? 카카오가 아니 사실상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까지. 그래, 카카오페이든 카카오뱅크든 하나만 해야지. 이렇게 쪼개요. 이거 그대로 내비뒀으면 카카오 모빌리티가 아니라 카카오 자전거, 뭐 카카오 킥보드, 카카오 택시, 카카오 드라이버 이거 다 상장할 기세예요. 가공자본이 계속 발생하죠. 이렇다 보니까 카카오를 포함해서 아이피오를 할 수 있는 것, 자회사들의 아이피오를 계속 할 수 있는 것들은 계속해서 안 좋은 움직임을 보여왔죠. 근데 유월 달을 기점으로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강한 움직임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상법 개정이 붙어버렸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네이버 카카오가 앞으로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요거라고요. 요거. 앞으로는 아이피오를 주주가치가 안 좋아지는 부분들에 대한 아이피오는 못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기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초읽기 들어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다크호스는 이런 것들 그냥 빼고 보세요. 이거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가장 큰 장점이 내가 해외에 나가거나 아니면 뭐 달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수수료를 줄이는 겁니다. 수수료를. 한국에서 원화를 달러로 바꾸는 데는 한국의 외환 보유고가 소진이 되죠. 그래서 좀 헛소리를 좀 많이 하던데 그 헛소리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지금 달러가, 그쵸? 여기 보는 것처럼 환율이 이렇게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건 서학개미들의 해외 투자 때문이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망발을 하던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근데 만약에 이게 실제라고 하더라도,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문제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없어집니다. 근데 이건 달러였을 때 이런 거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 그리고 탈중앙화가 목적인 코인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원화로 바꾼 내 계좌에 이 스테이블 코인 요걸 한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 아무도 안 쓸 겁니다. 즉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모멘텀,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모멘텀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중요하다고 했으면 주가가 먼저 올라가서 반영이 됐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에 대한 내용으로 주가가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가느냐? 자, 한국에는 지금 데이터 센터가 현저하게 부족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피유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지피유는 지금 미국에서 쓸어가다시피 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국은 지피유는 넘쳐나는데 전기가 부족해. 근데 중국은 지피유가 없고 전기가 넘쳐나. 요렇게 된다고요. 근데 한국은 요것도 부족하고 요것도 부족합니다. 그쵸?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네이버나 카카오 쪽에서 지피유를 활용한 데이터 센터를 많이 못 만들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풀린 겁니다. 언제? 시월 말을 지나면서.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이걸 생각해 봐야 될 게, 네이버가 또는 카카오가 데이터 센터를 그렇다고 안 만들까요? 만든단 말이에요. 그럼 한국에서 유일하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기업은 네이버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걸 먼저 반영시키고 있는 게 어디냐? 로보스타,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라고. 이게 뭐예요? physical 에이아이 쪽이라고요. 네이버도 로봇 산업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거예요. 앞으로 로봇주가 좋을 거야. 최바닥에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매수 구간을 잡으세요. 로보티즈 마찬가지, 로보스타 마찬가지. 근데 이런 부분들 확인이 언제예요? 신고가 구간, 신고가 구간, 신고가 구간, 신고가 구간 여기라고요. 이걸 실전에서의 상황을 보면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신고가 이후의 매매 구간 태성입니다. 태성 요즘에 주가 엄청 좋죠? 수익 구간 따지면 어때요? 오십 퍼센트 이렇게 터진다고요. 그리고 로봇주 이야기를 드렸죠? 로보스타 어때요? 엄청나게 강합니다. 근데 수익 구간 어때요? 오십칠 퍼센트. 로보티즈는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신고가 구간에 매수, 매도 구간 잡았죠? 백일 퍼센트, 십일월 칠일 이렇게 터진다고. 다음 차례는 어딜까? 순환매, 신고가 종목들 중에서 순환매가 돕니다. 수급에 대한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게 이런 큰 배경이 중요한 거고, 큰 배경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수익 구간이 이렇게 터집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네이버는 이미 최악의 상황을 지나왔다. 그리고 그 최악의 상황이 끝난 건 유월 달이고요. 유월 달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했지만 그게 육 개월 차에 접어들면서 기간 조정의 기간도 거의 끝나가고 있다. 즉 네이버를 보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이제 언제 살래? 요걸 보는 거지. 지금 와가지고 뭐 악재가 있다, 뭐 두나무 인수했는데 뭐 코인 지금 안 좋다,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은 그냥 싹 다 무시하시고, 수급에 대한 부분도 뭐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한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생각하거나 문제화돼서 생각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네이버의 실시간 타점 잡아야 된다 그랬죠? 이 실시간 타점에 대한 내용을 시장에 대한 판단과 함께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자, 십이월 삼일 장 마감하고 나서의 이야기입니다. 쭉 보시면 반도체 가장 중요하죠. 네이버는 제가 에이아이 관련주로 묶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무조건 주도 섹터 관련된 내용이 나와요. 이따 이야기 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거 코스피 강세 마감, 삼성전자 일 퍼센트 강세, 하이닉스 소폭 약세. 삼성전자는 이십이 평 안착했다. 하이닉스 이십이 평 수렴했다. 무슨 이야기가 될까요? 시장에 대한 조정이 끝났다는 겁니다. 네이버에 대한 조정도 시장으로 인해서 찍어 눌러질 상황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네이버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악재, 문제화되었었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기존 악성 매물을 소화해야 되는 거, 이십일 년도 하락했었던, 이십이 년도 하락했었던 그 악성 매물을 소화해야 되는 기간이 다 끝났다는 겁니다. 이제는. 그리고 반등 확인되는 족족 매수 구간을 잡으면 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앞서서 답안지를 보고 할 수 있는 게 앞단에서 시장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 그게 삼성전자, 하이닉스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십이월 삼일 기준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 구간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 실시간 타점 실제로 공유를 했죠. 이따 확인시켜 드릴 겁니다. 단 중요한 건 요 내용입니다. 로봇, 에이아이 관련주 모두 신고가 종목들로 시장 조정 구간에 순환매 돌고 있다. 다음 타자는 어딜까요? 네이버입니다. 많이 내린 종목군들이 올라간 게 아니라 신고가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이 끝난 종목군들만 시세를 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밑에 보면 미증시 쉬어갈 때 약간 주춤할 수 있다. 미증시가 최근에 너무 강하게 반등을 했거든요. 근데 보유는 하되 매수는 반등 확인될 때만 하면 된다. 단 주도주만, 주도 섹터는 원전, 반도체, 조선, 바이오, 에이아이 관련주. 네이버는 뭐? 에이아이 관련주. 당연히 네이버에 대한 실시간 타점 포함해서 현재 주도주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까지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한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 자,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화면이죠. 무조건 신고가에 공략을 하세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를 매수하는 과정에서 신고가를 냈기 때문에 먼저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 네이버 자회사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어때요? 이십 점 사 퍼센트 하루 걸렸습니다. 신고가 매물 소화 반등 확인 매수 이십 퍼센트 이렇게 터진다고요. 아까 전에 로봇주들, 뭐 로보스타 다시 한번 보더라도 내용 보시면 어때요? 계속 수익 구간 나오죠? 오십칠 퍼센트 다시 매수 구간이 이번 주 중에 잡힙니다. 당연히 소통방에서 공유하겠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에 시장 조정이 있었는데 펩트론과 같은 종목군들 어때요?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수익 구간, 시장이 조정을 받는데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서만 이렇게 나온다. 수익 구간 어때요? 이십구 퍼센트. 그쵸? 주식시장에서의 수익은 철저하게 올라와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진행이 되고, 이것에 대한 실시간 타점은 여기 소통방에서 실제 지금 사야 된다 이런 거 안 합니다. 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삼 퍼센트 상승, 오 퍼센트까지 높여 잡으세요. 아래 호가부터 체결된다. 이런 내용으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가 반등할 때 어떤 부분을 보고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네이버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네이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항상 조정을 줍니다. 펩트론 같은 거 그냥 올라갈 것 같이 생각을 했을 겁니다. 여기 가서도. 근데 조정을 주잖아요. 네이버, 엔에이치엔 이런 것들 마찬가지예요. 네이버 올라갔을 때 엔에이치엔 똑같이 올라갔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같은 거 다시 올라옵니다. 즉 네이버는 지금 시세 임박한 구간에 있고요. 그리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도 네이버 시세가 나올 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즉 네이버를 매매하는 과정에서 제가 실시간 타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지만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까지 함께 공략을 했을 때 수익의 폭은 더 커질 수 있다. 이 내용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가 분할 매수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분할 매수에 대한 부분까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네이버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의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